미라클 모닝 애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미라클 모닝 방송을 시작한 지 벌써 이백 회가 되었습니다. 아침마다 일찍 일어나 미라클 모닝 말씀을 통하여 하루를 시작하는 여러분들에게 진정 말씀 안에서의 미라클 모닝을 맞이하며 삶 속에서 진정한 미라클이 일어나고 있음을 듣고 있습니다. 미라클 모닝은 예수님께서 마가복음 일 장 삼십오 절 말씀처럼 새벽에 일찍 일어나 조용한 곳을 찾아가서 하나님을 만나고 기도하셨던 것처럼 우리들도 가장 조용한 시간에 말씀으로 주님 음성 들으며 하루를 시작할 때 진정한 미라클이 일어남을 믿습니다. 오늘은 이백 회 특집 방송으로 곳곳에서 이 미라클 모닝 말씀을 듣고 작지만 확실한 행복과 미라클을 느끼며 살아가는 소확행의 미라클을 경험하며 살아가는 여러분들의 간증을 듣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어, 강동성서침례교회 우리 선생님들. <laughs> 네, 저는 일단 우리 최육열 목사님 미라클 모닝을 매일은 듣지 못하지만 이제 가끔씩 들으면서 <clears throat> 좋은 영감 받고 있는 이재덕이라고 합니다. 어, 일단 다 떠나서 어, 기존에 목회 활동을 하시는 목사님들하고 다른 느낌으로 하시는 게 너무 좋았고요. 어, 저처럼 초신자들한테는 성경이 사실 좀 어려울 수 있는데 그런 어려울 수 있는 고전을 어, 우리가 이해할 수 있는 언어로 풀어주신다는 게 정말 대단하다고 생각하고요. 어, 그러기 위해서 우리 사람들이 겪고 있는 문제나 고민을 또 고민하신다는 느낌, 그리고 그런 걸 세상의 해답이 아니라 성경 속에 있는 진리와 함께 어, 연결해서 풀어주신다는 게 어, 저는 진짜 너무 크게 감명을 받았고요. 어, 이 십 분, 십오 분짜리 영상을 위해서 최육열 목사님이 그동안 얼마나 깊이 성경을 공부하셨을 거고, 그리고 사람들이 좀 더 편하고 즐겁게 성경 속 하나님을 만날 수 있도록 어, 해주시기 위해서 얼마나 많은 또 세상의 책을 읽으면서 그것과 연결시키려고 했는지 저는 그런 것들이 느껴져서 어, 이 미라클 모닝은 정말 일, 이름처럼 미라클이라고 생각하고요. 어, 아침을 멋지게 시작할 수 있다면 하루도 멋지게 할 수 있고, 그로 인해서 우리의 삶도 더 멋지게 갈 수 있지 않을까. 그래서 미라클 모닝과 함께 우리 어, 성서침례교회 선생님들이 더 행복한, 어, 신앙생활 하시면서 변화하실 수 있기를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 감사합니다.
오늘 아침도 무언가 희망적인 말씀이 새롭게 다가오는 느낌을 내 마음에 새겨봅니다. 매일의 일상의 연속에서 내일 아침이 기다려지는 내 모습, 오늘도 잠들기 전 미라클 모닝 주제가 무엇인지 궁금하여 미리 방송되어 녹화되어 있는지 확인하여 봅니다. 우리 최육열 목사님의 힘있고 음성 좋은 목소리가 아침 인사와 함께 전파를 타며 기분 좋은 하루가 시작됩니다. 좋은 책, 신간서적 얘기, 세상 얘기, 성경 속의 하느님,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또 들어도 새롭게 들려옵니다. 힘과 용기와 격려를 주시니 나는 오늘도 새롭게 태어나는 생각을 하고 많은 깨달음을 얻습니다. 하느님의 말씀을 들으며 내 자신 마음과 정신을 더욱더 단련시키고 더 가까이 쉽게 갈 수 있는 기회가 주어지니 이 얼마나 감사하고 은혜로운지 모릅니다. 십오 년 전 하느님의 은혜를 입고 하느님에게 감사를 올리고 하느님을 믿는 성도가 되기 위하여 이천십팔 년 이월 십팔 일 강동성서침례교회에 주저없이 첫 방문을 하였습니다. 이천십팔 년 사월 십이일 구원받은 주님의 자녀가 되었고 이천십팔 년 십일월 이십오일 침례를 받았으며 강동성서침례교회 연단에서 신앙 간증을 하였습니다. 정말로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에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도 이 미라클 모닝을 통해 더 가까이 다가가는 성도가 되고 싶습니다. 내년 새해에는 하나님 말씀, 예수님 말씀을 들으면서 내 믿음을 더욱더 공고히 하고 주님을 기쁘게 하는 일에 더 가까이 섬기는 믿음 있는 성도가 되고 싶습니다. 아멘.
안녕하세요. 저는 강동성서침례교회 주일학교에 다니고 있는 박서연입니다. 저는 처음에는 고모와 함께 밤에 오늘의 양식을 들었습니다. 그런데 미라클 모닝으로 이름이 바뀌고 나서는 매일 아침마다 온 가족이 식탁에서 함께 듣게 되었습니다. 저는 알지? 라는 목사님의 말씀을 듣고 다른 사람, 앵무새에 의해서도 자신의 정체성이 바뀔 수 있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말을 함부로 하지 않아야겠다고 다짐하였고 실천하려고 노력 중입니다. 제가 미라클 모닝을 들으면서 바뀐 것은 매일 잠자기 전에 아빠랑 함께 감사한 것을 나누는 것입니다. 그것을 통해 감사한 것들이 많아졌습니다. 매일 아침 말씀을 전해주시는 목사님 감사드립니다. 미라클 모닝 목사님 사랑해요.
이천십팔 년 오월 십칠일 저는 강동성서침례교회에 남편의 복음 전도로 처음 나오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칠월 십삼일 미라클 모닝을 처음 들었습니다. 그때 말씀이 룻기의 은혜 아래 거하는 자의 축복이라는 제목이었습니다. 그 말씀을 들었던 느낌이 깊은 사랑과 은혜에 대한 말씀으로 깊은 감명을 받고 그날 이후 오늘까지 어떠한 경우라도 꼭 듣는 미라클 모닝은 어쩌면 주님께 경배드리는 저 자신과의 약속일 것입니다. 아침에 일어나서 제일 먼저 저는 하나님께 일상의 감사기도를 올리고 바로 미라클 모닝으로 하루를 시작합니다. 제가 매일 이것만은 실천하면서 나름 뿌듯함을 느끼고 이것은 저 나름대로 주님께 순종하는 첫 단계임을 마음속에 다지면서 가끔은 정체된 혼돈 속에서 제가 흐트러질 때 미라클 모닝을 들으면서 다시 저를 세우는 새 힘이 솟아남을 느끼면서 조금씩 변화되는 저를 항상 응원해 주시고 영적인 깨달음을 주시는 최육열 목사님께 감사드립니다. 일상의 많은 불만을 지금은 감사하는 마음으로 받아들일 수 있음이 저에게는 미라클입니다. 동년 칠월 팔일 사모님의 영적 기도로 구원을 확신했고 또한 십일월 이십오일 주님께 순종하며 주님께 한 발 더 나아가는 자세로 저는 침례를 받았습니다. 저에게 이천십팔 년은 가장 의미 있고 앞으로 주님의 딸로 누릴 수 있는 행복을 보장받는 시작의 한 해임을 지금이라도 깨달을 수 있다는 것이 저에게 일생일대의 가장 큰 미다, 미라클일 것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한 달 전 구원을 받게 되면서 미라클 모닝을 청취하기 시작했습니다. 성경에 관심은 항상 있었지만 성경에 대한 배경 지식은 거의 모르는 상태였습니다. 어떻게 배경을 쌓아야 할지 엄두도 못 내고 있는 제가 미라클 모닝을 들으면서 성경을 좀 더 쉽게 다가갈 수 있도록 마음이 열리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매일 하루에 십 분씩 미라클 모닝을 청취하면서 성경에 대한 지식을 쌓아가는 기쁨이 정말 큽니다. 한 달이 지났는데 벌써 기적 같은 일들이 정말 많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이 년 전부터 항상 새벽에 기상을 하고 싶다는 오랜 꿈을 지금 한 달 동안 지속적으로 실천하고 있고 매일 미라클 모닝을 듣고 기록하고 복습하며 나누는 삶을 통해 정말 하루하루 큰 행복을 느끼며 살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저처럼 성경에 대해 관심은 있지만 어렵게 느껴져서 다가가지 못하는 주위 분들에게 널리 널리 알리고자 합니다. 미라클 모닝을 통해 매일 기적, 기적 같은 하루를 살도록 도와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조윤숙 자매라고 합니다. 하나님 안에서 최육열 목사님 네 분과의 특별한 인연으로 어, 제가 여러분 성도님 여러분 앞에 인사를 드립니다. 미라클 모닝 이백 회를 누구보다도 진심으로 축하드리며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고 싶은 그런 사람입니다. 어, 오늘의 양식부터 시작하셔서 미라클 모닝 이백 회가 되기까지 끊임없이 하루도 빠지지 않고 그렇게 공급해 주신 최육열 목사님께 다시 한번 감사드리며, 어, 차 안에서 출근길에 음, 아멘 할렐루야 어, 감격의 눈물을 흘리며 들어왔던 그런 한 사람으로 주님의 딸로, 어, 새해를 맞이하는 이 시점에서, 어, 세상의 사람들도 그렇게 책을 통하여 지혜를 얻고 그 책 속에서 얼마나 지혜를 갈구했는지 얼마나 좋은 얘기들을 전파하고 싶었는지, 어, 전해들으며 공감하며 하나님의 딸인 저는 그럼 어떻게 변화해야 되고 어떻게 결단하고 결심해야 되는가 돌아보는 많은 그런 기, 계기가 되었던 시간들이었습니다. 음, 때로는, 어, 다 그렇게 공감하시겠지만 마치 저의 기도 제목을 들으신 듯이 응답하는 그런 말씀을 들은 적도 한두 번이 아니었음을 고백합니다. 이백 회, 삼백 회, 그 언제까지라도, 어, 이어질 그런 미라클 모닝의 파워로 저도 제가 있는 자리에서, 어, 하나님의 딸로 더 변화하고, 어, 결단하고 결심하여 새해에는, 어, 하나님께 더 칭찬받는 주님의 기쁨이 되는 그런 자매가 되고 싶습니다. 음, 제가 있는 곳에서 저도 늘 매일 교회를 위하여 목사님 네 분을 위하여, 어, 기도해 왔고 앞으로도 그럴 것입니다. 교회와 목사님 네 분께 하나님의 성탄의 축복이 함께 하시기를 바라며, 어, 더 좋은 날 좋은 시간에 또 찾아뵐 수 있다면 영광이겠습니다. 어, 이 짧은 시간 제 얘기를 들어주셔서 감사드리며 인사드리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안녕하세요. 강동교회 성도 여러분과 애청자 여러분. 지금은 먼 나라 페루에서 살고 있는 영원한 강동교회 성도 미라클 모닝 애청자 이영주 자매입니다. 이백 회를 축하하기 앞서 말씀으로 수고하신 목사님께 감사드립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믿는다면서 가끔은 세상 사람들보다 못한 모습일 때가 있습니다. 하지만 오늘의 양식에 이어 미라클 모닝을 통해 만나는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의 나약한 마음을 다시 다잡게 한다고 생각합니다. 로마서 십 장 십칠 절 말씀, 그런즉 이와 같이, 이와 같이 믿음은 들음에 의해 오며 들음은 하나님의 말씀에 의해 오느니라 라는 말씀에 적용되는 좋은 예가 미라클 모닝이라고 생각합니다. 또 미라클 모닝은 인간과의 관계, 하나님과의 관계, 믿음에 대해서, 삶에 대해서, 모든 태도에 대해서 방향을 제시하는 인생의 나침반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바쁜 일상 속에서 짧지만 강하게 하나님과 교제하는 시간, 미라클 모닝. 목사님의 건강하심으로 우리의 아이들과 그들의 아이들까지 오랫동안 말씀을 듣고 싶은 것이 제가 바라는 미라클입니다. 다시 한번 이백 회를 축하드리고 감사드립니다.
미라클 모닝 애청자 여러분, 무엇보다 이백 회를 축하해 주시면서 오늘 간증을 해주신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제가 직접 서툰 솜씨로 영상을 제작해 보았는데 한 분 한 분의 간증은 정말로 놀랍고 진실한 간증에 감사가 넘칩니다. 미라클 모닝을 계속하면서 우리가 우리의 삶 속에서 진정한 미라클이 일어나게 하는 것은 작은 습관을 길들이는 꾸준함이라고 생각합니다. 꾸준함이 몸에 배어갈 때 너는 미라클을 받을 만하구나 하는 하나님의 사인이 있지 않을까요? 계속하여 아침에 일찍 일어나 조용한 곳에서 하나님과 교제함으로 하루를 시작하셨던 예수님처럼 우리들도 매일 그렇게 하루를 십 분 말씀 미라클 모닝으로 시작하시기를 바랍니다. 계속하여 미라클 모닝을 애청해 주시는 여러분에게 감사를 드립니다. 미라클 모닝은 유튜브에 계속해서 올릴 예정입니다. 그리고 네이버 블로그에는 그날의 말씀을 글로 읽을 수 있도록 올려놓겠습니다. 즐거운 크리스마스가 되시고 새해를 기쁨의 미라클을 기대하며 맞이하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이천십구 년은 순종으로 미라클을 경험하는 한 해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십이월 이십사일 메리 크리스마스, 오늘도 미라클 모닝입니다.
Silent night, holy night, all is calm, all is bright, round yon virgin mother and child. Holy infant, so tender and mild, sleep in heavenly peace. Sleep in heavenly peace. Jesus, Lord, at thy birth. Silent night, holy night, all is calm, all is bright, round yon virgin mother and child. Holy infant, so tender and mild, sleep in heavenly peace. Sleep in heavenly peace. Sleep in heavenly peace.